안녕하십니까. 착한 코다리 사장님 박준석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 넘어가면서부터 지금 한 2500명 되었는데요. 정말 하루에 한 50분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제가 우리 2000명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우리 계란찜 뚝배기 제 <laughs> 동영상 중에 그 조회수가 가장 많은 계란찜 만들기, 예. 제가 아무리 많이 잘 떠든 게 다이소 매출 2조 원, 다이소 따라하기 뭐 이런 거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꽤 많거든요. 그게 몇천 번 조회가 되었는데 계란찜 만들기는요. 계란찜 만들기는 거기 매출 올리기도 나와 있지 않은데 그거는 지금 조회수가 7만 회가 넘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이렇게 떠드는 것보다 그 계란찜이 더 의미가 있나 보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예, 아마 자영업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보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하루에 보통 한 2분에서 많을 때는 한 5분까지 이렇게 상담하러 오십니다. 전 그러면 뭐 계산대고 뭐고 다 내려놓고요. <laughs> 그냥 앉아가지고 얘기합니다. 우리 사장님들 마음이 좀 편안해지시고 속 시원하게 될 때까지 그냥 합니다. 앉아서 이야기합니다. 우리 직원들한테는 뭐 테이블 한 3개나 4개 정도는 룸 하나를 좀 비우라고 하고, 이런 받지 말고 너무 힘드니까 다 하기에는 전 매장을 다 쓰면서 제가 없는데 하기에는 바쁜 12시 1시 이럴 때 제가 얼마나 밉겠습니까? 앉아가지고 떠들기만 하고 막 이렇게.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한 룸 하나를 좀 폐쇄합니다. 테이블 4개나 5개 정도 되는 룸을 하나 폐쇄하고 거기서 상담하고 나머지만 가지고 영업하게 하고, 그럴 때는 그냥 줄을 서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. 맨날 그런 건 아닙니다. 맨날 그래서 줄 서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그렇게 상담을 12시부터 1시간 단위로 12시, 1시, 2시, 3시, 4시, 5시 이렇게 쭉 한 6분 한 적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셔서 주로 하시는 말씀은 한 2개 중에 하나는 매출을 어떻게 하면 끌어올리냐에 대한 어떤 이야기고, 하나는 그 코다리 조림 기술 전수를 받아서 나 업종 변경이나 메뉴 추가를 하고 싶고 그걸 어떻게 배우면 좋겠느냐 뭐 이런 코다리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또 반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뭐 기술 전수야 뭐 그렇다 치고, 전화했던 매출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막 얘기를 나누다 보면, 아니면 또 코다리 조림 뭐 전수 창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다 보면 끝에 이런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. 그렇게 코다리를 하면, 그렇게 사장님 말씀대로 하란 대로 이렇게 이렇게 마케팅하는 대로 하라고 하면 잘 될까요? 반드시 될까요? 라고 묻습니다.
그러면 제가 뭐라고 답을 해주냐면 이렇게 말합니다. 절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럼 깜짝 놀라세요. 아, 기껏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놓고 왜 안 되느냐고 하십니까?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. 장사는 원래 안 되는 겁니다. 장사는 원래 안 되는 겁니다. 그럼 또 한번 눈이 동그래지세요. 장사를 10명이 시작해서 5년 지나거나 뭐 몇 년 지나면 그 중에 뭐 하나만 살아남느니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? 아니, 10명 중에 거의 대다수가 안 된다면 그게 되는 일입니까? 안 된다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옛날에 뭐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이 하기만 하면 월 1,000만 원 번다고 다 하라 그랬잖아요. 근데 막상 해보면 그게 100명 중에 1명, 1000명 중에 1명만이 월 1,000만 원을 벌고 나머지가 안 된다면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 다 돈 번다. 이게 말이 되는 걸까요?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 한 1000명 중에 한 500명이라도 성공해야 하게 되는 거지. 장사를 10명이 시작해서 5년 지났더니 5명은 한 월 1,000만 원씩 벌어. 그래야 장사가 되는 거다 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뭐 하라 그랬더니 열심히 했더니 10명 중에 5명은 됩니다. 그러면 그건 된다고도 볼 수 있겠죠. 근데 그 10명 중에 1명이라면 장사가 10명이 시작해서 5년 만에 1명만 남는다면 그 장사가 되는 장사일까요? 아, 저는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게 오히려 맞는 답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확률이 떨어지는 게 장사입니다. 제가 하는 거를 다 알고 계셔도 해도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반대로 반드시 성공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착한 코다리 박준석 사장이 하는 방법을 본인에게 도입해 보는 거죠. 그러면 그 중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할 수 없는 것이 있고 내가 했던 효과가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어서 결국은 매출이 50만 원이었는데 조금 올라서 60이나 70만 원으로 조금 올라가는 거죠. 근데 본인의 목표는 100만 원인 겁니다. 100만 원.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? 또 박 사장 탓만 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? 아닌 거죠. 그러면 되돌아봐야죠. 우선 박 사장 놓고 보면, 박준석 사장을 놓고 보면, 저를 놓고 보면 제가 말했던 것 중에 잘 먹혔던 것이 있습니다. 잘 효과가 있었던 것. 쿠폰, 전단지, 뭐 이렇게 직접 돌리기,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아, 우린 쿠폰이 잘 먹혔던 것 같아. 그러면 좀 그걸 좀 더 세분화시키고 강화시키고 더 반복의 횟수를 늘리는 것이죠. 그리고 어떤 분한테는 전에 한 장씩 나눠주다면 이제는 사모님 이거 10장을 드리면서 그러는 거죠. 이거 오실 때마다 하나씩 써주시고요. 계란찜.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도 제가 다 떨어지면 또 드릴 테니까 주변 분들한테도 나눠주십시오. 이거 한번 꼭 가보라고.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너무 고맙겠습니다.
또 오시면 계란찜 쿠폰 주시면 언제든 또 드릴게요. 진짜야? 그래도 돼? 내가 또 이거 먹어도 되고 누구 줘도 되는 거예요? 막 그러세요. 당연하죠. 저는 우리 사모님께서 추천하신 분들은 더 잘해드릴 겁니다. 그리고 사모님께서 이거를 가져가셔서 10장을 가지고 계셔서 오실 때마다 한 장씩 쓰셔도 저는 사모님 대환영입니다. 우리 집에 와 주시기만 하면요. 아니 그분께서 10장 가지고서 열흘을 계속 오시거나 아니면 그걸 누구한테 10장을 다 나누어줘서 10분이 한 번씩 오거나 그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그래도 좋은 건 10분한테 나눠줘서 10분이 어느 날은 두 팀이 돼서 오기도 하고 세 팀이 되어서 오기도 하는 게 좋겠죠. 그분만 가지고 있으면 그거 하나씩 하루에 쓰잖아요. 그 분에 인해서 파급되는 효과는 그냥 그것이잖아요. 그냥 하나. 근데 그분이 10분한테 줬더니 그 다음 날 두 팀이 오는 겁니다. 그 받은 한 팀 한 팀 와서 두 팀이 동시에 오시는 거죠. 하여튼 그게 좀 더 효과적이겠죠. 그렇지만 그것이 좀 하기 힘드신 분이라면 상황이 본인이라도 와도 어떻습니까? 오시면 감사하지. 하여튼 그래서 그런 방법, 제가 알려드린 몇 가지 방법 중에서도 본인한테 맞고 효과 있는 것을 반복하는 거, 또 유튜브, 책 이런 거 보다 보면 좋은 거 나오잖아요. 그러면 그거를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잘 생각해서 빠르게 또 실행을 해보는 거죠. 바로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. 그러면 거기서 어떤 것이 또 맞는 것이 좀 있어서 하루 매출을 또 10만 원 올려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저거 이렇게 몇 가지를 하다 보면 그것을 통해서 고객도 좀 늘어나고 처음 오신 고객이 와서 기존 고객으로 남기도 하고 신규 고객이 창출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차츰차츰 100만 원으로 가는 거죠. 그거를 한 번에 많이 하면 빠르게 갈 텐데 약간의 문제점은 주방이라든가 홀이 준비되지 않은 가운데 너무 사람을 많이 불러오면 좀 오히려 나쁜 소문만 가득 퍼질 수 있습니다. 음식은 괜찮은데 서비스가 엉망이더라고. 아유 음식도 엉망이고 서비스도 엉망, 이런 소리를 들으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스피드를 잘 조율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어떨 때는 한꺼번에 너무 많이 오시면 그 오신 뭐 쿠폰이나 뭐가 있다면 그거 기간을 좀 연장해 드리거나, 너무 오래 기다릴 때 1시간 넘게 기다려 그러면 연장해 드리거나 뭐 하나를 더 드려서 뭐 이걸 언제까지 여유 있게 오셔도 된다. 오늘 오셨 너무 죄송합니다. 지금 한 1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진정성 있게 솔직하게 또 이야기하면 또 이해해 주시더라고요. 세상 식당이 우리 집만 있는 것도 아니라서 너무 그렇게 뭐 엄청나게 기분 나빠하지 않으십니다. 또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제가 서비스로 쿠폰 뭐 드리잖아요. 한 번 더 오셔야 되니까.
죄송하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하나의 아이디어, 하나의 아이디어, 하나의 아이디어를 꾸준히 하다 보면 좋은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역발상도 좋은 것 같고요. 배달을 많이 하는데 요즘 인터넷을 많이 하는데 요건 정말 제가 했던 효과 있었던 거예요. 배달을 하는데 배달의 민족 요기요만 의존하지 말고 직접 이렇게 주말 같은 데는 그냥 한 1% 생각하는 거죠. 1%. 내가 이거 1000장 뿌리면 10장은 내 고객 될 거야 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좀 비우고서 명함 2개 사이즈 스티커를 만들어서 여기에 그렇게 배달의 민족 요기요 착한 코다리, 여기 배달의 민족 요기요에서도 착한 코다리입니다. 그냥 전화 주문도 가능하십니다. 이 정도 써서 대표 메뉴 시래기 코다리 10,000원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 전화번호랑 가게 전화번호랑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죠. 그럼 전화가 올 수도 있고 또 배달의 민족으로 할 수도 있고, 또 요즘은 그렇게 저는 스티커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문 앞에 엄청 많이 붙어 있었는데요. 요즘은 잘 안 붙어 있더라고요. 배달하면 이제는 배달의 민족 요기요가 굳어졌나 봐요. 근데 이럴 때 우리는 역발상을 한번 해보는 거죠. 물론 그게 높겠지만 이런 걸 통해서 하루에 두세 개라도 서너 개라도 배달이 더 나간다면 하루에 그것 때문에 순수익이 5만 원이라도 10만 원이라도 올라간다면 괜찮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제가 한번 역발상으로 한번 생각해 보았고, 그래서 요 얘기도 우리 오시는 사장님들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어떤 지역에 가보면 전체 한 매장이 한 200개 정도 있는 그런 상가 지역을 가봅니다. 근데 저녁 때 7시인데도 가게가 손님이 하나도 없는 곳도 50곳이 넘는 곳도 있더라고요. 꽉 채워지지 않는 곳 말할 것도 없고요. 꽉 채워지는 곳은 한 손에 꼽을 정도 하나, 둘, 세 개 정도 그런 정도밖에 안 되고 나머지만 비어 있더라고요. 그런데 거기 있는 사장님들은 전부 다 자기네 음식만 먹을까요? 제가 코다리 장사하지만 코다리 많이 먹으면 물립니다. 그래도 맛을 보기 위해서 저는 매일 조금씩 먹어보는데 저도 가끔 순대국밥도 먹고요. 부대찌개도 먹고요. <laughs> 샤브샤브도 먹고요. 여기 삼겹살집도 갑니다. 그런 것처럼 그곳이 식당이라 할지라도 쿠폰 같은 것을 사장님 어디 사장입니다. 한번 저희 집 방문해 주십시오 하고서 쿠폰 같은 거 드리고 이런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 근처에 있는 식당이 모두 다 적군이 아닙니다. 내 고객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일반 의류상점이라든가 일반 사무실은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리고 식당들 이렇게 놓치지 마십시오. 식당도 내 고객이 될 수 있습니다. 저희 집에 점심에 저녁에 식당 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오십니다. 요 앞에 대명곱창 사장님 20년 넘게 대박 사장님이신데 저희 집 와서 오셔서 사모님이랑 항상 점심에 식사하시고 저녁 장사 또 이렇게 시작하시더라고요. 우리 대명 곱창 사장님은 다음에 한번 제가 한번 유튜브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멋장이시고 대박입니다. 5시부터 7시까지만 손님 받고요. <laughs> 그 손님들 나가시는 시간 뭐 8시 반이나 9시면 문 닫으시더라고요. 공휴일도 쉬시고 토요일, 일요일 쉬시고, 그래도 사임 사모님 두 분 영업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테이블 개수랑 이렇게 계산해 보면 거의 한 달 매출이 한 3,000원 훨씬 넘으시는 것 같아요. 정말 알짜배기 아주 진땡이 그런 맛집이고 우리 멋진 사장님이십니다. 다음엔 제가 그곳을 제 방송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 집 어떻게 영업하고 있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지를 제가 한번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저를 찾아오는 분들이 마냥 대부분 관심 있어 하시는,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매출을 어떻게 하면 올리나, 그리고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저 식당 하면 성공할까요? 뭐 이렇게 애타게 물으시는, 또 식당 지금 너무 하루에 10만 원도 못 팔고 있는데 저 사장님 말씀대로 하면 가능할까요? 라고 할 때 제가 하는 말, 절대로 안 될 겁니다 라고 하는 말, 물론 충격요법이죠. 그렇지만 제가 하는 거를 실행해 보시고 그 중에 효과 있는 걸 더 심화시키고 더 한번 해보시고, 또 저 말고도 세상에 스승들이 좋은 많습니까? 책에도 있고 유튜브에도 있고 그분들의 좋은 점들을 따다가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분명히 성공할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거든요. 항상 용기 잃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 번에 하나씩, 한 번에 하나씩. 인생은 어떤 영화 보니까 Any Given Sunday인가요? 1인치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? 우리 인생은 럭비 풋볼 하는 풋볼, 럭비 풋볼, 럭비 풋볼 이야기인데, 우리 인생은 결국은 1인치 싸움이다. 내가 이 1인치를 어떻게 빼앗느냐, 그게 내 인생의 모든 것이다. 그 1인치에 목숨을 걸어라. 뭐 이렇게 명대사가 그 감독의 미식축구 그 감독의 주인공 감독의 대사가 나옵니다. 우리 식당 아니면 그 어떤 자영업일지라도 우리는 1cm가 좋겠네요. 1m의 어떤 걸 끌어올리려고 할 때 결국은 나는 오늘 1cm를 끌어올리면 되는 겁니다. 그렇게 그렇게 하루하루 나아가면 어느덧 우리가 1m를 나아가고 그 1m가 합쳐져서 100m를 나아가서 내 매출이 10만 원에서 20이 되고 30이 되고 50이 되고 목표로 하시는 100만 원이 되시기도 하고 200이 되시기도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 많이 요즘 날도 추워지고 또 여러 가지 경기도 좀 그래서 그런지 많이 위축되고 매출도 많이 떨어지고 하시죠. 이럴 때일수록 확신을 더 가지시고, 그리고 하시는 그 어떤 마케팅이든 어떤 그 무엇이든지 좀 자신감 있게 실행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죽을 때 죽더라도 진짜 강하게 들이대고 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냥 하는 둥 마는 둥, 하려고 그러다가 말려고 그러다가, 해볼까 그러다가 말려고 그러다가, 그냥 우리 인생을 하직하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고, 또 저와 우리 또 우리 일하시는 분들, 또 저희 가족들, 우리 일하시는 분들의 가족들 분들을 위해서도 우리 사장님들이 살아남으셔야 되고 성공하셔야만 됩니다. 우리 다 같이 힘내서 아이디어 모으고 힘을 모으고 화이팅을 모아서 살아남는 그런 우리 멋진 사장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